애월아낙입니다. 2024년 9월 21일 10시가 10시 언저리 <laughs> 모두들 늦잠, 많이 늦잠. <laughs> 심지어 어제 12시 조금 넘어서 침대에 올라간 저도 늦잠이었어요. 아이들이 왔거든요. 딸하고 사위가 7시 도착했고 아들은 거의 12시 다 돼서 도착했어요. 그래서 같이 저녁을 먹고 얘기하다가 저는 너무 졸려서 소파에 누워있다가 애들이 엄마 올라가서 자라 그러는데도 아니 그래도 아들 오는 거는 보고 자야지. 아들 오고 갈비찜 데워서 내주고 저는 바로 올라가서 잤어요. 남편한테 물어보니 아이들은 새벽 3시까지 놀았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남편도 원래 오늘 그 음향 세미나가 있었거든요. 저도 그거 너무 꼭 가야 되는데 상황이 안 돼서 저는 포기를 했어요. 당신만 배워오고, 정말 아시지만 이런 기회가 없거든요. 그래서 남편만 어제 신청을 하고 저는 포기하고 있었는데 아침에 보니까 남편 차가 있는 거예요. 제 차도 있고. 내려왔더니 갑자기 행사가 무슨 사정이 생겨서 취소가 되었다고 하네요. 감사해야 할지 슬퍼해야 할지. 다음에 다시 이 행사를 하게 된다면 너무 감사한 일이고 그냥 없어져 버렸다면 너무 서운한 일이고 남편이라도 배웠어야 되는데 음향을. 주최 측과 제법 얼굴을 턴 사이니 다음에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아이들과 계획을 짜기를, 원래는 어저께 저녁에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했는데 저녁에 바람이 너무 불고 어두워서 안 되겠고 오늘 낮에 우리가 한우 투뿔 9등급 <laughs> 구워 먹고 그 다음에 저녁을 황칠 삼계탕 가서 오리 백숙과 닭 뭐죠?
닭볶음탕 뭐 그런 걸 먹자고 했었는데, 네, 지금 점심을 황칠 삼계탕을 먹고 올까 저녁에 구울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3시에 거기 오카리나 배우러 가야 되거든요. 이 아이들 그때 여기 가득 찼던 아이들인데 다 죽고 몇 개 남은 거 심었더니 다시 이렇게 크고 있어요. 이 신기한 아이. 이 조그만 돌에서 <laughs> 내 채송화의 하늘 저 파란 화분이 다 풀어주네요. <laughs> 아, 그리고 어제 저녁에 갑자기 대표님이 연락이 온 거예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왜요? 이랬더니 제가 다음 주 금요일 토요일 중앙중학교 학부모들 그 퍼스널 컬러 강의 잡혀 있었거든요. 근데 학교 측에서 오늘 이제 무슨 일로 전화를 하다가 얘기를 하니 그 대표님이 강사로 와달라고, 아마 대표님을 강사로 해서 퍼스널 컬러 하는 거를 추천받으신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미 공문에도 그렇게 다 나가 있다고 꼭 대표님이 와달라고. 그래서 대표님이 금요일날 자기가 다른 일정이, 원래 사실 금토 다른 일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금요일에 일정이 겹쳐서 그러면 금요일만이라도 지금 새로운 선생님을 내보내면 안 되겠느냐, 이 선생님 강의력 좋고 잘하신다, 그렇게 했는데 학교 측에서 곤란하다고 했나 봐요. 그래서 내가 아, 괜찮다고 대표님 가시라고. 근데 이제 문제는 대표님의 금요일날 메이크업 고객을 누가 대체할 사람이 없는데 그걸 우리 막내가 대체하기로 했어요. 막내가 이제 한 2, 3일 동안 제 얼굴, 대표님 얼굴, 언니 얼굴 연습하고 그 손님이 원하는 컨셉이 있어서 사진을 가지고 온대요. 이대로 메이크업을 해달라고. 그래서 그 메이크업 사진을 보고 이제 막내가 시연을 할 거예요, 저희한테. 네, 그렇게 해서 일을 약간 변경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물론 강의가 줄어들어서 이제 서운한 것도 있지만 사실 그 토요일에 제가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하나 생겼거든요. 그 한경에 있는 어떤 교회에 가서 제가 그 1시간에서 1시간 10분 찬양 콘서트를 해야 돼요. 그런데 사실 금요일, 토요일 이틀 강의를 하고 토요일 강의를 마치고 바로 거기 가서 콘서트를 하는 게 무리가 안 되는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아직 실력도 부족하고 하니 감사한 마음으로 이 취소를 변경을 받아들이고 찬양 콘서트에 집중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데크에 달팽이가 나왔는데 세상에 정말 우리 손가락 굵기만 해. 엄청 커요. 우리 막내가 달팽이를 <laughs> 데리고 놀고 있어요. 실물 크기? 실물 크기입니다. 이게. 애월은 어제도 계속 비가 온 것 같고, 저희는 시내 나갔다 왔는데 시내에는 괜찮고 애월은 또 비가 왔었거든요. 오늘도 계속 가랑비. 이 앞에 배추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어? 잡았어? 왜 잡았어? 아이, 무서워. 정말 커.
안녕.
달팽이 안녕. <laughs>
안녕.
아까 엄마가 모르고 살짝 밟아가지고 깜짝 놀랐다. 와, 이랬어 엄마. 소리 못 들었어?
어,
거기 놔두면 애 떨어지면 어떡해.
너무 무겁나?
바닥에 놔둬야지.
나무에 붙여줄까?
나무에 붙여주긴 너무 무겁지 않아?
아니, 원래 나무에 잘 붙어있어.
바닥에 놔두면 지가 알아서 갈 텐데. <laughs> 우리 막내 달팽이를 <laughs> 결국 데리고 가서 상수리 나무 기둥에 붙이는데 거기에 민달팽이, 아기 민달팽이 있다고. <laughs> 아유. <laughs> 잡아먹는 거 아니겠지? 달팽이는 달팽이를 잡아먹지는 않을 것 같아. <laughs>
봤어?
달팽이를 손으로 옮겨주고 손 더러워졌다고 <laughs> 가면서 아빠 민달팽이 봤어 이러면서 자랑하고 있어요. <laughs> 막내와 함께하는 보이차 타임이에요. 맹물로 하니까 안 지워진다고 엄마 이거 안 지워져. <laughs> 아유, 아이들이 새벽 3시까지 술을 마셨으면 속이 많이 안 좋을 텐데 아침에 일어나서 저렇게 과음한 날 보이차를 주면 속이 금방 풀려요. 저도 지금 오른쪽 팔에 알러지가 생겨서 음식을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 어저께 막내랑 샵에 갔다 오다가 롯데리아 가서 햄버거 먹었거든요. 햄버거하고 감자튀김 먹는데 바로 더 확 올라오더라고요. 그게 몸에 그렇게 해롭답니다, 여러분. <laughs> 레오, 레오, 오늘 마당 산책 한 바퀴 했어, 우리 레오. 아, 눈 똑바로 떠. 레오, 눈을 똑바로 떠야 이뻐 보여. <laughs> 아유, 개냥이, 개냥이.
점심은 고기나 삼계탕이나 너무 헤비한 것 같다고 하네요, 막내가. 그래서 마트에 가서 라따뚜이 재료 사와서 라따뚜이 해주려고요. 라따뚜이가 의외로 해장이 엄청 된답니다. 건강하게. 이 빗속을 뚫고 15분 마트에 가서 장을 봐오는 거. 이게 제주의 행복이죠. 남들은 이해할 수 없는, 마트는 가까워서 좋다라는 그런 뻔한 이론이 저는 조금 싫어요. <laughs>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오고. 자, 저는 막내와 마트에 라따뚜이 재료를 사러 다녀오겠습니다. 애월아낙이었어요.